안녕하세요. 파파티비의 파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중대한 업무를 맡은 날이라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그 임무가 뭐냐고요? 그 임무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. <laughs> 보이시나요? 매직클리너. 한마디로 그냥 화장실 청소하는 거예요. 그것도 한 놈, 두 개, 세 개. 저희 집 여왕님께서 이렇게 큰 임무를 줬습니다. 그것도 화장실 청소하라고 이렇게 많이 사왔어요. 아니, 앞으로 저보고 화장실 청소를 몇 번이나 하라고 이렇게 많이 샀는지 모르겠네요. 저희 집 화장실이 청소해놓고 뭐 얼마 안 지나면 또 더럽고 이렇게 청소하는 게 너무 귀찮아요. 그리고 청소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때도 잘 안 지고. 그래가지고 저희 집 여왕님이 인터넷에서 이걸 찾았어요. 이걸. 이게 그렇게 효과가 좋다고, 광고에서 효과가 좋다고 이걸 사왔더라고요. 그것도 무려 다섯 개나. 그 지금 세 개 있죠? 두 개는 지인한테 뭐 줬나봐요. 그 남은 세 개를 사다 놓고 청소를 안 하는 거예요. <laughs> 저보고 하라는 거죠 뭐. 그 지금까지 방치해두고 있다가 아싸 뭐 영상도 찍을 겸 청소 한번 해볼까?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. 그 효과가 좋으면은 여러분도 사서 욕조 혹은 화장실 청소 이걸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싶으면은 사시고, 제가 해봐서 효과가 안 좋으면은 그때는 뭐 안 쓰셔도 되고요. 그 어차피 제가 지금 청소를 해보고 잘 되면은 여러분도 한번 사서 쓰시면 되고요. 근데 일단 이거는 광고는 아니에요. 절대 광고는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막 내어도 되나? 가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자, 그럼 청소 한번 해볼까요? 아, 그 전에 먼저 사용설명서 한번 읽어볼게요. 다음의 사용 방법을 준수하시면 보다 효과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하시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 주세요. 흔드는 건 아! 깜짝이야. 어! 아니 뭐, 아니 엄청 팽창해진 것 같은데요? 어, 소리 들리시죠 이거? 이건 소리 안 들리죠? 이거 들어볼게요. 안 들려요? 뚜껑 일단 닫아주고 음. 제품을 바로 세워잡고 청소하려는 부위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서 뿌려주세요. 파란색 거품이 오염과 충분히 반응할 수 있도록 약 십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거품이 하얗게 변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거품을 물로 헹궈주세요. 오염이 심한 경우에는 스펀지나 청소용 솔로 문질러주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. 뭐 그냥 설명서는 이렇게 끝! 그러면 <laughs> 한번 청소해볼까요? 고고! 자, 그럼 이제 저희 집 화장실 한번 둘러볼까요? 일단 딱 봐도 너무 더럽죠? 어우 더러워. 지금 저걸 사서 청소한다고 저걸 사놓고 청소 여태껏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아우 장난 아니죠 지금? 일단은 저걸 한번 사용해가지고 어느 정도 깔끔하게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아, 곳에 청소를 하는데 벌써 이렇게 더러워졌다니. 절대로 청소 안 하고 사는 건 아니고요. 청소를 해놔도 이렇게 됩니다. 일단 여기 대리석, 대리석 사이사이 보시면 이렇게 거머거머죠? 이게 다 물때에 뭐 아우 아우 더러워. 그러면 클리닝 한번 뿌려보고 십 분 뒤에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한 번 더 흔들어 주고요. 오케이. 오, 보이시죠? 오, 아, 의자도 더러우네. 의자야, 깨끗해져라. 깨끗해져라. 이쪽에만 이렇게 뿌려놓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제 한 십 분가량 지났는데요. 음, 저희 집 화장실이 묵은 때에 있으니까 묵은 때는 스펀지나 물로 한번 닦아주라고 했었죠. 그러면 제가 솔로 한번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대충 닦았는데요. 물로 한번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 한번 해보시죠. 이거 뭐 아까랑 별 차이 없는데? 이쪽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, 아주 조금 좋아졌어요. 아까보다는 아주 조금 좋아졌어요. 근데 이쪽은 별 차이가 없죠. 결국에는 안 된다는 거죠. 아, 뭐야 이게. 그 이쪽에는 금방 클리닝 했던 것이고요. 그 이쪽에는 안 한 것이에요. 그 이쪽에는 조금 노란색을 띠고 있죠. 누르끼리한 색. 대신 이쪽에는 누르끼리한 색은 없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만큼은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. 뭐냐고 이게. 아 참나. 예, 결국에는 제가 직접 손으로 화장실 청소를 마쳤습니다. 아까보다 많이 깨끗해졌죠? 솔라 빠빠 빼기가 청소를 다 마쳤어요. 문제는 얘가 안 좋다는 점, 효과를 못 본다는 점. 근데 좋은 점 한 가지는 있어요. 얘를 일단 한번 쫙 뿌려놓고 한 십 분만 불려나오면은 그나마 뭐 물거품 내가지고 청소하기보다는 얘를 한번 뿌려주고 청소하는 게 그게 더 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청소를 하기는 했는데 앞으로 또 자주 계속 해줘야겠죠. 아, 그래도 아까보다는 보기가 훨 낫네. 속이 뻥 뚫리네.
깨끗하죠? 이 정도면 뭐. 오늘 청소는 여기서 끝! 화장실 청소는 얘 덕을 못 보고 얘는 그냥 거품 내주는 효과밖에 안 돼요. 결국에는 그냥 혼자서 빡빡 닦아야 돼요. 오늘도 얘 덕분에 화장실 청소를 신나게 했네요. 혹시나 이 업체에서 보신다면은 개선 좀 해주세요. 얘는 뭐 설명처럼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. 예, 얘는 하도 쓸모가 없었죠. 일단 얘는 그냥 거품 내는 작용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혹시라도 이걸 쓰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면은 뭐 사서 써도 괜찮을 거는 같아요. 일단 화장실 청소하기 전에 일단 불려놓는 효과, 그리고 거품 낼 수 있는 효과, 그거 하나는 짱이에요. 그리고 나머지는 뭐 혼자서 알아서 빡빡 닦으셔야죠. <laughs> 저처럼. 덕분에 얘도 그동안 묵혀두었던 화장실 청소는 해놨네요. 결국에는 얘는 하도 쓸모가 없었고요. 일단 거품 내는 효과는 봤어요. 오직 그냥 거품 내는 효과만. 그 얘는 쓸모없고 결국에는 제가 혼자 빡빡 닦아서 청소를 해놨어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욕실 청소나 화장실 청소 할 때 거품 내는 효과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면은 예예 얘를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쬐매나 화장실 하나 청소하는데 얘를 한 통 다 써버렸거든요. 이게 하나에 얼마씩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 통 다 썼어요. 전체적으로 싹 뿌려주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한 통이 싹 날라가 버렸어요. 그냥 참고만 하세요. 그럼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릴게요. Thank you!